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빕 구 종, 구 종 보이시죠? 구 종, 구 종 리뷰 이, 촬영이 있겠습니다. 빕숏 아홉 개나 갖고, 갖고 왔어요. 이 중에서 세 개는 제 거고 나머지는 빌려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제가 착용해 본 건 아니고 어, 그 중에 세 종만 착용해 봤고 이제 다른 제품도 착용해 본 건 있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릴게요. 제가 차, 이제까지 착용해 본 빕숏 브랜드부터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사일런스 한 칠만 원 정도 빕숏을 사용해 봤고요. 몰벨로라는 브랜드 빕숏을 사용해 봤습니다. 피직 빕숏도 사용해 봤고요. 맵, 맵 사용해 봤고요. 파노말 사용해 봤고요. 네, 그렇게 사용해 본 것 같네요. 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일단 제가 사, 제가 사용해본 빕숏부터 어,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각각 파트별로 일단 나눠서 어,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는 건 맵 빕숏이고요. 구매한 건 아마 이천십칠 년도 팀, 팀 빕숏이에요. 팀 빕숏이고, 이게 팀 빕숏이 지금 버전 쓰리인데 이게 버전 원입니다. 어, 빕숏을 위에서부터 음, 어깨끈 부분, 그리고 원단, 이제 원단 느낌 부분, 그리고 여기 다리를 잡아주는 밴딩 부분, 그리고 패드 부분, 이렇게 총 네 개의 파트로 나눠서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설명을 할게요. 각각 그러면 어깨끈부터 차례차례 아래로, 패드는 가장 중요한 거니까 영상 맨 마지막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가격은 대략 삼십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색깔은 네이비 색상에 이렇게 포인트 들어간 부분이 있고요. 네, 구매는 합정동 이십이 펠로톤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합정역 근처에 있습니다. 양화대교 쪽이고요. 여기 밴딩 허리 어깨끈부터 보시면 그냥 뭐 이렇게 이런 처리가 돼 있는, 이런 처리, 이제 베이스 레이어처럼 이렇게 처리가 돼 있는 일반적인 어깨끈이고 특별한 건 없어요. 제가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 제가 맵의 프로 버전 빕숏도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이건 올해 제품이고 이제 올해 구매한 거고요. 이렇게 있는데 요거 가격은 이것보다 비싼 삼십오만 원, 오만 원 정도 더 비싸죠. 아니, 삼십오만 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근데 차이가 굉장히 큰, 큰 차이가 뭐냐면 요 밴딩 부분이 정말 짱짱합니다. 정말 요 밴딩은 요게 최고예요. 맵이 요, 요 제품이 최고예요. 요, 여기 일단 밴딩 허, 어깨끈 부분은 이게 최고입니다. 뒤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것보다 지금 짱짱한 어깨끈을 가진 빕숏을 본 적은 없어요. 여기 앞에 마감까지 굉장하게 훌륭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까지 굉장한, 네, 타이트한, 좀 타이트한 느낌의 빕숏입니다. 네, 어깨끈부터 일단 쫙 다 비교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좀 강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 여기는 좀, 좀 그래도 연한, 연한 편이죠. 굉장히 꽉 잡아주고 요거는 그것보다는 덜합니다. 딱 봐도 덜 잡힐 것 같죠. 다음 빕숏은 파노말입니다. 파노말 어깨 부분만 볼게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땀을 흡수할 수 있는 좋은 재질로 되어 있고, 밴딩은 편한 편입니다. 좀 느슨하고 처음엔 좀 탄탄했는데 이게 빠, 이제 세탁을 하다 보니까 조금 편안해졌어요. 근데 요 밴, 요 파노말의 문제점이라기보다 좀 특징이 앞에가 이렇게 메쉬, 앞에가 뽕뽕뽕 뚫려 있어서 파노말 저지가 굉장히 좀 짧은 편이라 여기 아래가 살이 비칠 수 있어요. 근데 뭐 자전거 타 이렇게 숙이면은 괜찮은데 이 부분이 좀 걸리긴 하죠. 사실 어, 벌써 좀 구멍이 커졌어요. 여기 보시면 구멍이 좀 커졌죠. 잘못하고 이제 곧 끊어지겠는데요. 위험한데요 벌써. 음, 내구성 부분에서는 조금 아쉽네요. 그렇게 많이 입진, 많이 입긴 했는데 그렇게 많이 입진 않았는데 저는 세탁기에 빨래망에 넣어서 돌려요. 그냥 돌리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그런지 벌써 내구성 문제가 좀 나타나는 부분이 있네요. 사이즈는 전 다 S입니다. 다 S고요. 뭐 이것도 밴딩은 괜찮은 편이에요. 잘 늘어나고 적당히 잘 잡아주고. 다음은 이제 제가 안 입어본 빕숏입니다. 일단 라파입니다. 라파 빕숏, 라파 프로팀. 한 이, 삼 년 전 정도 제품이고요. 가격은 한 삼십만 원 초반, 삼십이만 원 정도로 알고 있고, 특징이 뒤에 이렇게 포켓이 있어서 담을 수가 있어요. 요즘에도 이렇게 나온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에 뭐 파우치 정도 정도 넣을 수 있게 이렇게 포켓이 되어 있는 점이 좀 특징입니다. 밴딩은 네, 뭐 잘 늘어나고 입으면 편할 것 같아요. 사실 이, 이 어깨끈 부분은 그 아까 웹프로 제품, 이 제품만 좀 특징적이고 나머지는 거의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특징 있는 제품만 살펴볼게요. 앞에는 이렇게 파노말처럼은 아니고 이렇게 앞에 막혀있는, 막혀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칠 일은 없겠고요. 다음 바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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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갈게요. 네, 이 제품은 산티니 제품이에요. 근데 어깨끈이 특징인 게 좀 얇은, 뒤가 이렇게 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게 굉장히 얇게 돼 있고 그런 부분이 좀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앞에도 여기 살짝 뚫려 있네요. 살짝 뚫려 있고 요것도, 이것도 굉장히 오래된 제품, 어, 이전 제품입니다. 올해 제품은 아니에요. 올해 제품은 물론 다를 수 있는 점, 푸시하드, 이건 올해 제품입니다. 어, 요거는 밴딩이 좀 그래도 좀 다르네요. 이전 제품들보다는 좀 다르게 구멍이 살짝 나, 있, 나 있긴 하지만 네, 입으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잘 늘어나고 요것도 요 뒤에 부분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이제 이쪽에 메쉬 체질, 뒤, 뒤쪽으로 메쉬, 처, 메쉬 부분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앞에는 앞에 앞쪽은 잘 막혀 있습니다. 네, 다음 아덴입니다. 아덴 제품도 이 제품도 좀 된 제품으로 알고 있고요. 어, 이 제품도 뒤에는 베이스 레이어처럼 이렇게 메쉬 체-, 재질이 되어 있고, 하지만 어깨는 그냥 메쉬는 아니고 이제 밴딩으로 처리되어 있어요. 짱짱한 편이네요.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짱짱한 편입니다. 아덴도 앞에는 막혀 있고요. 어, 아덴 특징이 여기에 이렇게 포켓이 있네요. 아덴도 여기 포켓이 있습니다. 아덴도 지금 요즘에 나오는 올해 제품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 네, 뒷주머, 뒤, 뒤에 이렇게 포켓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가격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십만 원 언더? 그 정도로 알고 있어요. 이 산티니는 아마 이십만 원 정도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십만 원 좀 중후반? 아, 초중반으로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펠라입니다. 제가 펠라를 보면서 느낀 게 파노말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이 뒤쪽 원단의 느낌이나 여기 밴드의 느낌이나 파노말과 굉장히 유사하더라고요. 제가 파노말이랑 옆에 두고 비교를 하자면 네, 지금 보면 펠라가 이거 새 거라서 조금 더 짱짱하긴 한데 굉장히 그래도 비슷한 느낌의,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좀 비슷하죠? 좀 다르긴 한데 대신 포켓이 있죠. 여기 포켓이 있는데 조금 다르고, 앞에 부분도 여기 펠라도 여기도 살짝 이렇게 파노말, 파노말처럼 완전 송송 뚫려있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메쉬, 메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밴딩은 굉장히 괜찮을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뒤에도 잘 처리되어 있고요. 가격은 삼십이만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삼십만 원 초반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다시 이제 처음으로 돌아와 봅시다. 원단 느낌을 한번, 원단 느낌과 밴딩 느낌을 같이 볼게요. 이게 하면 너무 시-, 너무 복잡해지니까 같이 보겠습니다. 네, 원단 느낌은 좀 부드러운, 이 맵 처음, 처음에 나왔던 맵, 맵 빕숏이고요. 버전 원 빕숏이고요. 맵 원단은 굉장히 편해요. 요거는 굉장히 편한, 편한 편이에요. 잘 늘어나기도 하고 신축성도 괜찮은 편이라 굉장히 편하고, 밴딩은 이게 좀 특징인 게 여기에 보통 고무 재질이 있는데 이건 없어요. 보시면은 여기에 고무가 없어요. 그래서 타이트하게 잘 잡아주지만 요, 요 밴딩 부분이 좀 넓은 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여기가 넓죠. 여기 넓은 편이고, 음, 이 빕숏을 입었을 때는 굉장히 편해요. 저는 편하다고 많이 느꼈어요. 타이트하지 않으면서 좀 편안한 느낌의 빕숏입니다. 네, 다음 또 맵으로 보죠. 맵 프로팀, 어, 맵 프로팀을 보겠습니다. 어, 이 빕숏은 이제 팀 빕숏과는 굉장히 다른 재질감을 보여줍니다. 진짜 짱짱합니다. 원단이 완전 달라요. 완전, 완전 다른, 완전 다른 느낌의 원단입니다. 잘 늘어나지도 않은, 신축성이 많이 없는, 있긴 있지만 크진 않은 짱짱한 원단입니다. 그리고 안에는 이제 실리콘 처리가 조금 돼 있어요. 오돌토돌 잘 돼 있네요. 그 대신 여기 이 부분, 밴딩 부분이 좀 짧은 편이고 엄청 짱짱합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처음에는 좀 이질적이긴 했는데 입다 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이런 맵 모양 같은 거 스카치 돼 있는 부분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 뒤에 스카치 여기 또 처리돼 있고, 이런 부분 디테일이 이게 제일 지금 제가 여기 있는 옷 중에 제일 비싸, 소비자가가 제일 비싼 옷인데 저는 완전 만족합니다. 주변에도 지금 좀 추천을 하고 있고요. 박음질이나 이런 것도 마감도 훌륭하고요. 다른 걸 제가 정확하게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민감한 편이 아니라서 그런지 훌륭한 편입니다. 다음은 제가 갖고 있는 파노말 순서대로 볼게요. 원단감은 좀 특이합니다. 처음엔 굉장히 짱짱했어요. 근데 입다 보니까 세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편해진 케이스예요. 원단도 좀 보시면은 이런 디테일 보시면은 보시죠.
어, 좀 패턴이 들어가 있죠. 좀 특이하죠. 좀 이런 특이한 원단을 갖고 있고, 밴딩을 보시면 안에 실리콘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도 굉장히 짱짱했어요. 근데 입다 보니까 조금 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실리콘 때문에 이제 옷을 입을 때는 항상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입은 다음에 내리, 이렇게 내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입, 입, 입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요런, 요런, 요렇게 뒤에, 뒤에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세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갈라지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좀 아쉽긴 한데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소모품이니까 어쩔 수 없죠. 맵이랑은 조금 다르게 그런 스카치 부분이 없어요. 좀 아쉽죠. 처음에는 굉장히 짱짱하나 지금은 좀 편해졌다 라고 요약할 수 있겠네요. 패드 부분은 이제 마지막에 알려드릴게요. 네, 이제부터는 제가 안 입어본 빕숏입니다. 산티니 빕숏이고요. 어, 제 친구가 굉장히 좋아, 좋대요. 좋아하는 빕숏이래요. 원단감은, 원단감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맵 프로보다는 짱짱하진 않으나 그래도 굉장히 좀 짱짱한 편이네요. 잘 늘어나기도 하고, 왜냐하면 이게 사용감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고, 안에 실리콘 처리가 좀 잘 돼 있, 음, 괜찮게 잘 돼 있는 편이고, 그 맵 프로 빕숏보다는 조금 넓은 밴딩을 갖고 있습니다. 뒤에 이런 산티니의 시그니처가 이런 모양이 있고요. 산티니 모양이 있고요. 로고죠, 로고. 근데 이런, 이런 구멍에 뭘 넣을 수 있는, 파우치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조그맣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최근 빕숏이 아니라서 현재 빕숏에도 그렇게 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앞에도 이렇게 파노말처럼 이렇게 뚫려 있네요. 보시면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제 얼굴이 보이죠 지금? 맵프로팀, 맵프로 빕숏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짱짱한 편이에요. 다른 빕숏에 비해서 잘 늘어나지 않고 잘 잡아준다는 원단의 느낌입니다. PH, 피에이치입니다. 푸시하드 빕숏이죠. 파노말처럼 뒤에 이렇게 로고가 있고요. 이거 제, 저 친구 꽤 입은 줄, 꽤, 꽤 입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푸시하드 로고가 아직 살아있어요. 잘 살아있고 요게 잘 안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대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아, 요게 특징인 게 원단감도 굉장히 짱짱한 편이고요. 아까 산티니보다는 좀 잘 늘어나는 편이에요. 그 원단의 두께나 그런 느낌이. 여기 특징인 게 안에 보시면 이렇게 실리콘 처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엄청 두껍게 들어가 있죠, 실리콘 처리가. 그리고 그런 밴딩을 나누는 구간이 없이 실리콘 처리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빕숏 위에 그냥 원단 위에 밴딩 없이 실리콘 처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제 친구가 입어본 느낌은 굉장히 편하대요. 장거리 라이딩 시 굉장히 편안한 착용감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 옆에가 이렇게 메쉬 처리가 되어 있고 앞에는 메쉬 처리가 안 되어 있고 이렇게 막혀 있네요. 막혀 있고요. 이렇게 막혀 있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 이것도 굉장히 비싸요. 그 삼십만 원 초반대로 알고 있어요. 뒤에 이렇게 레인보우 문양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저도 기회가 되면 푸시하드 빕숏 세트 옷 저지 세트로 한번 꼭 입어보고 싶습니다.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느낌, 이렇게 만져봤을 때의 느낌이. 계속 보겠습니다. 라파, 라파죠. 라파의 원단의 느낌은 어, 짱짱해요. 굉장히 짱짱한 편이고 맵 프로보다는 아니지만 그 산티니 정도의 느낌이에요. 산티니 정도의 느낌이고 그, 오! 여기 특징이 이렇게 보시면 실리콘 처리가 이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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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것도 굉장히 짧은 편이고 어, 제가 듣기로는 라파 요 빕숏이 굉장히 짧다고 알고 있어요. 여기, 여기가 짧다고 레귤러 버전인데 짧다고 알고 있고 여기 롱 버전이 따로 있죠, 라파는. 그리고 어, 이런 스카치 디테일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이것도 굉장히 오래 입은 옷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프린팅 같은 부분이 아직까지 잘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저도 라파 빕숏을 꼭 프로팀으로 하나 구매를 할 거예요. 세일을 할 때 사면 좋겠지만 안 되더라도 꼭 하나 구매를 하고 싶습니다. 라파 프로팀은요. 네, 마지막으로가 아니요. 두 번, 마지막은 아니죠. 원, 어, 아덴 한번 볼게요. 아덴 빕숏이 너무 많아서 진짜 힘드네요. 말하기 너무 힘드네요. 어, 라덴 스카치 디테일이 있고요. 밴딩은 좀 약한 편이에요. 좀 여기 흐물흐물하고 좀 약한 편이고 실리콘 재질도 조금 약하게 약하게 좀 들어간 모습. 아무래도 가격이 제일 중에 제일 저렴하다 보니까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원단의 느낌은 나쁘지 않습니다. 원단의 느낌은 나쁘지 않게 잘 신축성도 꽤 있고 뭐 그렇게 저렴하다고 생각이 들지 않. 뒤에 포켓이 이렇게 있는, 있는 게 특징이고요. 앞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혀 있네요. 이런 식으로 막혀 있고요. 아, 이게 특징이 그 패드 모양으로 이렇게 박음질이 안 들어가 있어요. 다른 거는 거의 패드 모양으로 박음질이 들어가 있는데 이 제품은 패드 모양으로 안 들어가 있는 게 좀 특징이에요. 마지막으로 펠라 보겠습니다. 펠라는 이상하게 파노말이랑 굉장히 유사해요. 이런 박음질의 디테일 이런 부분이 좀 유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건 새 제품이라 어, 요게 좀 특이하네요. 아, 요게 아, 요게 로고가 그거네요. 붙어있네요. 요게 어, 양각 양각으로 붙어있다고 해야 되나? 요게 스카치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런 식으로 붙어있는 모습입니다. 요게 느낌이 좋네요. 뒤에 펠라 스카치 디테일이 있고 뒤에 펠라 로고인가요? 이게 저도 펠라를 잘 안 입어봐서 이게 로고인가요? 원단의 느낌은 파노말처럼 그런 디테일은 안 들어가 있으나 원단의 느낌은 비슷. 원단 이게 파노말이거든요. 파노말, 펠라. 그렇게 부드러워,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괜찮은 거 괜찮은 거 같아요. 괜찮은.